지금 이제 양고기 먹고 너무 배가 고파 양고기 먹고 우리 항정살 먹고 이제 지금 이제 오겹살. 옆에 이제 차가 또 오네. 먹느라 정신없어갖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. 예.
엄마, 아빠 왜?
어? 뭘?
아빠 왜?
아유, 주차하신다고.
여기에 주차하시라고?
아니, 옆에다가 주차한다고.
진짜?
아, 요쪽.
소금 뿌려?
왜 그래?
아빠
어?
아니, 옆에.
근데 여기 텐트가 없는데 어떡해?
아, 텐트 없는데 여기다 주차하고.
응.
야, 이거 봤어? 이런 거? 이렇게 하고 봤어?
그래, 좀 멀리 떨어져. 너무 많이 뿌리네. 저 멀리 떨어져 있어.
이렇게 다 버리는 게 반이야. 버리는 게 반이야, 원래. <laughs> 어?
싫어 할래.
원래 버리는 게 반으로 버리는 거야, 원래. 소금은. 자, 해봐. 버리는 거 반. 아, 거기다 너무 집중적으로 쏟으면 안 되지. 다시 털어. 소금은 털어야 돼.
원래 소금.
잘했어. 좋은 시도.
소금 원래 버리는 게 반이야.
으짜,
야, 인디언이네, 인디언. 지금 군인이야, 군인.
아니야.
어? 군인이야. 받들어! 청! 필! 성!
아빠 근데 여기에 그래 여기에 소세지 와 안 주고 이것만 줘.
<coughs> 소세지 여기 있잖아. 소세지 너 여기, 이거 아빠 이거 지금 바깥에서 파는 거 지금 흑돼지.
여기 있잖아.
어? <laughs> 아, 삼겹살 뒤집어야 돼요. 이게 한 방에.
야.
뜨거워요? 이거 하나는 아직 안 익었어. 됐어. 됐어. 제일 큰 거. 이렇게. 원래 이게 쌈장 있어야 되는데, 쌈장. 또, 아까, 아까, <laughs> 아까. 아, 운전하는 한 칸 먹은 거. 그거.
잘 먹네.
맛있어.
아빠, 아파,
응? 아빠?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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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모기다.
아,
잡았어. 고개 숙여봐.
뭐,
고개 숙여봐, 슈. 이제 괜찮아. 없어졌어.
오이가 있어? 이게 루꼴라
루꼴라.
맛있어.
어우, 잘 먹는다.
여기서 다 했어, 간장. 먹어도
캠프보다 먹는 거에 소질이 더 있으신 것 같아요.
처음처럼. 처음처럼.
야, 이거 치약부터랑 이렇게 멋있게
엄마 어디다가 잡아?
여기.
거기 있어?
응.
뭐야, 안 사람은 뭐야?
뭐가 좀 있어, 근데?
몰라? 이게 왜 안 내려가지?
여기 튀어나오는 거 누구지?
응?
여기 잡히는 거 같아. 어? 뭐라고?
여기 문어 있다고, 문어.
아, 저쪽에
어? 뭐가 보여?
고기들 있네. 어.
물고기가 있어?
응.
미역이다!
미역이 있네. 여기 물고기 있잖아.
어디?
여기 다 있잖아.
에이, 새끼 물고기잖아.
새끼 물고기는, 안 돼? 왜? 빨리 가보자.
뭔 생각해? 유치원 생각해?
그래! 가.
오. 이거 이제 7시 실미도에서 노지 캠핑 즐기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삼겹살을 먹으려고 합니다. 거치대를 이거 딱 삼겹살을 먹고 여기 이제 앞에 바닷가 가서 이제 물놀이하고 놀 예정이에요.
오. 일로 가까이 오지 마, 일로 가까이 오지 마. 이거 기름 튀긴다.
아니, 어디서?
응. 이거 봐, 어우. 휴지, 휴지. 불이 엄청 세네. 응. 이제 물러서세요. 이제 김치는 여기 이렇게 물가 이 기름에 이렇게 딱 하나만.
됐어? 뜨거우면 얘기해.
응. 그죠?
뜨거워.
안 뜨거?
아까.
라면 더 덜어줘?
아까.
응? 아빠 구덩이 파갖고 북한 넘나들었어.
땅굴 봤어?
응.
해저 터널?
응. 어?
안아줘, 안아줘.
아니야, 걸어가. 워킹으로 가.
저것도
아, 저기다, 저기!
어.
차가 들린 것 같은데?
응.
추위가 올라갔네?
차가 안 들어가.
여긴 실미도 유원지 저거 물길 건너갈 거야. 물길.
엄마, 잠깐만.
일로 와. 빨리 와, 저기 빨리. 저 물길. 갯벌 체험하는데 실미도. 아, 중학생 이상 가능이야. 응?
거기 애기하고 아빠하고 물가에서 뭐 주시는 분, 거기는 유어장이에요. 이쪽으로 나오셔갖고 반대쪽으로 가시면 무료 어장이 있어요.
아, 저거?
아, 저기 저렇게 그래서 옷 입고 하는 거야. 옷 입고.
아, 저 사람들은 할 수 있다고?
돈 내고 하는. 여기가 실미도 가는 길.
있다고.
해. 해봐. 미역국 미역이야. 자, 미역국 미역. 자, 해봐.
미 파래네 파래.
<laughs> 두 번째 캠핑인데 첫 번째는 폭우 맞고 두 번째는 또 하늘이 이렇게 또 비가 올라가.
도끼를 어디서 나눠주는 건가? 여기 결제를 하고 와야 되나 여기서는 시야 못해.
응? 응?
저기.
짱플캠프 실미도 유지 완료.